안녕하세요, air100입니다. 오늘은 어, 에드워드 김의 그 제안서 그리고 바이낸스의 이 글이 하나 또 올라온 게 있어서 이 소각 관련돼서 또 변경된 내용이 있어서 이 내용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두 개 내용은 워낙 좀 밀접해 가지고 제가 중간중간에 왔다 갔다 하면서 내용을 정리를 해드릴게요. 처음에 이 에드워드 김의 제안서는 네, burn anti handler를 refactoring하고 seigniorage 보상 정책을 더 이상 사용하지 않음, 이런 내용인데, burn anti handler는 세금 소각이에요. 세금 소각을 refactoring하고, refactoring은 뭐 다시 정리한다는 거죠. 소스 코드를 그 지금 제안서들이 올라오는 대로 그대로 막 이렇게 막 적용을 시켰는데 그거를 좀 하나로 좀 정리를 하자라는 얘기고, 그리고 seignioriage는 발행 보상 정책을 더 이상 사용하지 않겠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렇습니다. 이거 내용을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건데, 이거를 이야기를 하기 전에 먼저 이 이야기가 시작된 뿌리를 먼저 보셔야 됩니다. 이거는 제안서 일공구팔삼, 제안서 일공구팔삼인데 매개 변수 변경, reward 정책의 어, rate limit를 영 점 오로 증가시킨다라는 얘기거든요. 요게 어 그러니까 지금 지금 세금 소각하고 있는 거에 세금 세금 소각을 전체를 다 소각시키는 게 아니고 소각, 아니, 소각시키고 나서 거기에 오십 퍼센트 절반에 해동, 해당하는 금액을 다시 커뮤니티 풀로 보내자라는 제안서였거든요. 근데 이게 은근슬쩍 하면서 사람들이 사십팔 퍼센트 찬성으로 이게 통과가 돼버렸어요. 정말 아슬아슬하게 통과가 됐는데 이것 때문에 지금 이, 이 난리가 난 거예요. 지금 이, 어, 그리고 요, 지금 이 에드워드 김이 이 제안서를 쓰기, 쓰는 거고, 그리고 바이낸스가 여기 저 내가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바이낸스가 지금 세금 소각하는 거를 백 퍼센트 소각하는 거를 오십 퍼센트 소각하고 삼월 일일까지는 연기했다가 그때 소각 진행을 하겠다라는 얘기거든요. 이 사단이 난 게 지금 이 요, 요 제안서 때문에, 요 제안서 때문에 예, 진행이 된 겁니다. 이 지금 이야, 이 이야기가 시작이 된 겁니다. 그리고 어, 여기도 보면 그죠. 제안서 일공구팔삼 좀 전에 말씀드린 그 제안서고, 그리고 제안서 일일일일일은 이 제안서 일공구팔삼을 취소하자. 이렇게 없는 거 없었던 걸로 하자. 이 제안서를 폐지시키자라고 하는 그런 제안서예요. 먼저 커뮤니티 안에서 이게 문제, 이, 이 제안서가 문제가 있다라는 거를 감지를 한 거죠. 이걸 빨리 폐지하자고 한 거고, 이 제안서도 오늘 좀 전에, 좀 전에 이게 다 투표가 통과가 됐어요. yes가 팔십삼 퍼센트 압도적, 압도적이죠. 통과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 요 상, 요 내용, 그리고 그렇죠. 이 내용을 아시면은 이제 요, 이 전체 에드워드 김의 제안서도 이해를 하기가 쉽겠죠. 그리고 저는 네, 지금 그 제안서들 얘기예요. 그리고 그 제안서들이 막 이래저래 많이 꼬여 있다. 세금 소각이 복잡하다 이런 얘기인 거고, 그리고 커뮤니티의 노력은 체인을 자본화하고 커뮤니티 풀에 자금을 지원하기 위해 리워드 폴리시 매개 변수 변경을 활용합니다. 커뮤니티 구성원 및 바이낸스와 협력하여 협의하여 자발적 소각과 seigniorage remint 정책의 혼합이 기껏해야 혼란스럽고 다른 사람들에게 바람직하지 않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세금 소각, 그 on-chain에서 세금 소각이 이루어지는 거는 뭐 이렇게, 이렇게 사용하든 저렇게 사용하든 커뮤니티 풀에서, 아니, 커뮤니티에서 이렇게 거버넌스 투표를 통해서 정한 대로 뭐 저렇게 사용해도 되고 커뮤니티 풀로 보내도 되고 하지만, 이 바이낸스에서 보낸 거나 아니면 또 개인들이 소각을 하겠다고 해서 보낸 것들까지 이렇게 같이 사용하는 거는 불합리하다. 그리고 이네들이 바이낸스, 특히 바이낸스겠죠. 이네들이 원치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네들이 원치 않는다라는 게 그냥 어 뭐 꼴보기 싫어서 그렇다라는 게 아니고, 이들이 생각하기에 커뮤니티에, 루나 클래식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얘기예요. 오십 퍼센트가 다시, 다시 이게 그냥 소각한 거에서 소각할 금액에서 미리 빼서 소각을 하는 게 아니고 소각한 금액만큼 다시 재발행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그게 재발행되는 게 너무 많아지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소각이 조금씩 이루어지다가 갑자기 한 번씩 이렇게 재발행이 된다라면은, 그렇죠. 정말 소각하는 게 의미가 없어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심각한 내용이다. 이렇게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이렇게 표, 표까지 그려가지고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이는 커뮤니티 풀의 자금을 지원, 지원하기 위한 목적으로 reward policy 사용을 더 이상 사용하지 않으려는 신호 제안입니다. 저 이게 바이낸스에서 이 에드워드 김한테 이런 에드워드 김이랑 같이 이렇게 긴밀하게 이야기를 했었나 봐요. 그리고 seigniorage reward policy와 동일한 효과를 달성하기 위해 핵심 코드 변경을 소각 entity handler를 구현하게, 아, 구현하되 on-chain 소각세에 직접 코딩할 것을 제안합니다. 그죠? 이 내용이 좀 이상하죠. 갑자기 갑자기 왜 이걸 직접 코딩을 한다는 거지? 라고 밑에 보면 또 질문하는 사람도 있고 한데, 이거는 뭐 진짜 이게, 이게 에드워드 김만의 생각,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걸 쓴 게 아니라는 게 보이는 게, 여기에 보면은 제가 아까 요 내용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죠. 바이낸스 거래 수수료 변경하는 거고 이제 백 퍼센트가 아니고 오십 퍼센트를 소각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아까 그 코딩 뭐 그 소각세 직접 코딩을 한다는 얘기는 이거예요. 또한 바이낸스는 테라 그랜츠 파운데이션의 리더십 팀과 함께 다음 같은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에드워드 김이잖아요. 에드워드 김이 테라 그랜츠 파운데이션 만들었으니까 바이낸스가 루나클래식 현물과 마진거래 수수료를 보낼 수 있는 새로운 소각 지갑을 생성하기 위해 소각 금액을 다시 발행할 수 없습니다. 네, 지금 바이낸스는 이런 상황이래요. 그리고 바이낸스의 지갑을 화이트리스트에 추가하여 이 지갑 간에 이체할 때 거래세가 적용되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밑에 이렇게 지갑 주소를 보냈어요. 지갑 엄청 많네요. 이렇게 보냈는데 그거를 이야기를 하는, 그거를 이제 직접 이렇게, 이렇게 막 정책이 변경될 때마다 아까 이런 뭐 제안서가 올라와 가지고 이런 제안서에 의해서 새로운 정책이 또 정립될 때마다 도입될 때마다 이런 것들이 생기지 않게 refactoring 하는 거죠. 말 그대로 제대로. 어, 예를 들어 현재 구현에서 on-chain transaction은 총 금액의 영 점 이 퍼센트 비율로 세금이 부과됩니다. 이 세금은 즉시 소각 지갑으로 전송됩니다. epoch 칠 일이 지나면은 reminting된 금액, on-chain 세금이랑 자발적인 소각 금액이 보상 정책에 의해 계산되고 해당 비율이 커뮤니티 풀로 전송됩니다. 그렇죠. 이거를 제가 지금 설명을 하고 나서 이 이야기를 읽으니까 이게 무슨 내용인지 정확하게 알겠죠. 새로 제안된 모델에서 reward policy는 영으로 설정되어야 합니다. seigniorage remint 없음. 그러니까 요 금액이 없어지는 거예요.
다시 재발행이 안 되는 거예요. On-chain 거래는 총 금액의 영 점 이 퍼센트의 비율로 세금이 부과됩니다. 모두 소각 지갑으로 보내는 대신 세금이 즉시 오십 대 오십으로 분할되어 절반은 소각 지갑으로, 나머지 절반은 즉시 커뮤니티 풀로 보내집니다. 따라서 커뮤니티 풀에 기여하는 유일한 금액은 on-chain 세금을 통해서이며 epoch가 끝날 때 발생하는 채굴은 없습니다. 오십 대 오십 분할이 현재 제한, 제한되어 있습니다. 저 이거는 이제 그 제한 이제 바뀌겠죠. 그러니까 일일 일일일일일이 또 통과가 됐으니까. 그리고 화상 entity, entity handler에 hard coding 됩니다. 이거는 저 매번 바뀌게 하지 않겠다. 그리고 매개 변수화로 변경할 수 없습니다. 전체 세율 영 점 이 퍼센트는 여전히 매개 변수 변경, 변경입니다. 이거는 영 점 이 퍼센트로 했다가 일 점 이 퍼센트로 했다가 언제든지 변경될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자발, 수동 자발 화상은 손대지 않는 상태로 유지됩니다. 예, 이게 핵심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자기 자의로, 자신들의 의지로 이렇게 세금 소각을 하는 사람들 거는 건드리지 말자. 이게 이 제안서의 핵심입니다. 건드려서는 안 된다. 그리고 제, 이 제안서들은 제가 설명을 해드렸죠. 이 그 전 제안서들, 이 제안서들, 이 제안서들, 이 제안서들에 의해서 지금 세금 정책이나 이런 것들이 자꾸 여러 번 바뀌고, 바뀔 때마다 전체가 통째로 바뀌고, 또 뭐 미처 생각하지 않은 부분에서 또 안 바뀐 부분이 있으면 그게 막 중복돼서 적용이 되고 하는 경우들이 생기고 하다 보니까 그거를 한번 싹 정리를 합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yes에 투표하면 소각 메커니즘이 이런 방식으로 refactoring 되어야 한다는데 동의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최소 두 개의 거버넌스 제안이 더 있을 것입니다. 하나는 reward policy를 영 점 영으로 설정하고 다른 하나는 코드를 검토하고 블록체인에서 구현하는, 구현을 수락하는 것입니다. 영보다 큰 reward policy를 조정하려는 후속 매개 변수 제안은 적절한 정당성 없이 거부권으로 투표해야 합니다. 되게 강력하게 얘기하네요. 네. 에드워드 김, 아, 이 얘기는 여기까지였고, 아, 그리고 이, 이거 일공구팔삼 제안했던 사람이잖아요. 코스모스 카피바라. 이 사람이 여기다가 저는 이를 강력히 지지합니다. Godspeed 이렇게 올렸어요. 아, 진짜. 이 모든 일은 밑에 댓글 달린 거 보면은 당신 때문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귀하의 제안이 한 달 이내, 이내에 취소되었습니다. 그리고 바이낸스는 지원 철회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전체 루나클래식 체인을 파괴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가. 앞으로 어리석은 마음으로 어리석은 제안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는 제안, 제안에서 뇌를 멀리 하십시오. 아, 진짜 이거 올렸어요. 이렇게. <laughs> 이 사람도 진짜 대단한. 그리고 네, 이거 수수료 변경하게 된 그 이 제안서 덕분에 바이낸스는 자 이제 현물 및 마진거래 수수료 백 퍼센트가 아닌 오십 퍼센트를 소각하고 소각하겠대요. 그리고 이십삼 년 삼월 일일까지 소각을 당장 하지 않겠답니다. 그 이유는 아까 얘기했듯이 요 내부적으로 코드가 완성이 준비가 돼야지 소각을 진행하겠다는 거죠. 소각하는 금액이 다시 독이 되는 그런 돈으로 사용되지 않기를 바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산업회복 이니셔티브, 예전에 그 바이낸스에서 산업회복 이니셔티브 뭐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들 자금 지원하겠다는 거 있었잖아요. 그거 여기에 얼마든지 자기들 루나클래식 체인 계속 구축하려는 그런 개발자들, 지금 루나클래식 개발자들 또 비, 금액이나 또 비용이 상당히 부족하다는 걸 알고 여기다 신청해가지고 받아갈 수 있으니까, 아직 신청할 수 있으니까 신청해라, 이런 내용까지 올려놨습니다. 친절하네요. 그렇습니다. 아무튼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루나클래식 상당히 긴밀하게 움직이고 있고 정말 바쁘게 또 살아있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 아무튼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 다음 또 시간에 또 다음 내용들 제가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ir100이었습니다.